놀러 나온 고라니. 이용희. 할아버지 농장은 산속에 있다. 산도 넘고 터널도 지나고 개울도 건너야 하는 곳이다. 할아버지랑 농장에 가서 토마토를 땄다. 빨갛게 익은 토마토는 내가 제일 좋아한다. 주렁주렁 매달린 오이도 내가 좋아해서 할아버지께서는 꼭 심어 놓으신다. 뚝 딸 때 가시가 손을 찌르기는 하지만 내가 딴 오이를 먹을 때는 더 맛있다. 바구니에 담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다. 어허, 저것들 봐라. 하늘에 둥둥 떠있는 하얀 구름이 무엇을 닮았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운전을 하시던 할아버지께서 소리치신다. 무슨 일일까? 앞으로 목을 빼고 차창으로 내어다 본다. 길 위에 노란색 동물 두 마리가 공중공중 달리고 있다. 아, 사슴인 줄 알았다. 동물원 책에서 본 사슴과 똑같이 노란색에 두 다리가 길다. 길 가운데에서 잠시 서더니 긴 목을 빼고 머리를 이리저리 돌려 이곳저곳을 쳐다본다. 저것 봐라, 고라니네. 할아버지께서는 차를 급히 세우신다. 그리고는 클렉슨을 길게 누르신다. 사슴을 닮은 고라니 두 마리는 깜짝 놀란 듯 오른쪽 길가로 주춤주춤 피하더니 산 밑으로 뛰어내려간다. 아, 더 볼 수 있었는데. 클렉슨을 눌러서 쫓아버린 할아버지가 밉다. 곁에 앉아 계시던 할머니도 꺼내들었던 핸드폰을 닫으며 한마디 하신다. 사진 좀 찍게 그냥 두지 그랬어요. 그러다가 다치면 어떻게 하라고. 저 고라니들 길에 자주 나와 노는가 봐. 꽤 심심한 게지? 출발을 하시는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산 아래로 내려가 버린 고라니 두 마리가 자꾸 생각난다. 정말 섭섭하다. 신장로에서 그냥 놀게 내버려 두었으면 좋았을걸. 고라니들은 왜 길까지 놀러 나왔을까? 엄마한테 쫓겨난 것일까?
엄마한테 놀아달라고 투정 부리다가 나가 놀아라 하신 것 아닐까? 엄마 신장로 건너에 있는 동네에는 누가 사는지 보고 올게요 라고 얘기는 하고 왔을까? 매일 산속에서만 놀기가 심심했을지도 몰라. 신장로에는 오늘 어떤 차들이 다닐까 보고 싶었는지도 모르지. 어느 한 마리가 오늘은 멀리 나가 신장로 건너 숲에 나가보자 하고 친구에게 말했을까? 분명 엄마 고라니가 차가 다니는 길은 위험하니 가면 안 된다 했을 것 같다. 그리고 보니 산속은 참 심심할 것 같다. 우리처럼 학교는 다닐까? 모두 몇 명이나 될까? 무엇을 배우지? 길을 건널 길에 있는 왼쪽과 오른쪽을 다 돌아보고 손을 높이 들어야 한다고 배웠을까? 궁금한 것이 참 많다. 심심하겠다. 우리 친구들은 함께 놀이도 하고 여행도 하고 공부도 하지. 공연도 보러 가고 줄넘기도 하며 함께 노는데 나는 피아노도 치고 리코더도 부르며 놀 수 있지. 그리고 엄마를 도와서 요리도 하고 상도 차리는데 생각해보니 정말 하는 일이 너무 많다. 책만 읽어도 얼마나 많은 이야기가 있다고. 세상의 모든 나라들도 모두 다 돌아볼 수 있지. 그리고 다른 나라 아이들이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노는지도 알 수 있어. 옛날에 어떤 사람들이 얼마나 훌륭한 일을 하였는지도 다 알 수 있고, 동물의 종류랑 사는 곳이랑 새와 나무와 꽃의 종류도 모두 알게 되지. 그런데 고라니는 책도 없으니 얼마나 답답할까. 그러니까 차들이 다니는 신장로까지 뛰어나왔는지도 몰라. 가끔 엄마가 안 놀아준다고 투정 부리던 생각이 난다. 이렇게 혼자서도 얼마든지 놀 수 있는데 왜 그랬을까? 부끄럽다. 깊은 산속에서 나무랑 바위랑 해랑 달만 보며 사는 고라니보다 나는 얼마나 재미있는 일이 많은지 알겠다. 이제 심심하다고 칭얼댈 생각은 싹 없어진다. 내가 읽을 수 있는 책이 고라니가 좋아한다는 칡넝쿨보다 더 많이 꽂혀있는 내 집으로 빨리 가고 싶어. 그렇지만 오늘 신장로까지 놀러 나왔던 고라니랑 못 놀아준 것이 미안하다.
다음에 올 때도 나오렴. 내가 놀아줄게. 책을 몇 권 가져다 주면 어떨까? 고라니가 긴 발로 책장을 넘기며 눈을 굴려 읽는 모습을 생각하니 우습기만 하다. 이천이십오 년 강원 아동문학 제오십 집 특집호에 게재된 글. 이용희 약력. 이천십육 년 제일 회 강원 아동문학 신인상 등단. 이천이십일 년 사진동시집 나는 할 수 있어 출간. 제사십이 회 강원 아동문학상 수상. 현 강원 아동문학회 감사.